네, 여러분, 저는 이제 아마존으로 출발이 한 육 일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오늘 수요일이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제 출국하니까 제가 지금 다미끼 크라프트라는 루어 용품 회사에 협찬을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 금요일인가 토요일이었나? 문득 생각해봤는데, 혹시나 내가 아마존에 가서 낚시를 한다고 이메일을 루어 회사에 보내면은 엄청 흥미롭고 그러니까 자기들 제품이 홍보될 수 있도록 혹시 협찬을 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디에 물어볼까 하다가 루어 쪽 회사들은 일본 회사가 아주 많거든요. 유명한 회사 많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때부터 다미끼라는 회사의 그 제품을 제가 강가에서 한번 주운 적이 있었는데, 그게 쌤이었나 그래요, 이름이. 그 루어로 제 고기를 진짜 많이 잡았어요. 제가 중학교 이, 삼 학년 때였나? 그래가지고 이 회사 국산 회사기도 하고 또 요즘 이 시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산 회사에 요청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미끼 크라프트 회사 그 고객센터에 이메일을 보내봤죠. 제가 유년식이고 지금 아마존으로 이런 이런 유튜브 컨텐츠를 하러 가고 있다. 다다음 주에 간다. 그래서 혹시나 제품을 열심히 사용해서 홍보 목적으로 거기 뭐 필드 스태프나 이런 걸로 혹시 안 되겠냐 이렇게 여쭤봤어요. 제가 그 다음 주 월요일이었죠. 이제 월요일 날 제가 그 담당자한테 이메일이 왔나 거의 새벽부터 일어나 있었는데 보니까 오전까지 보니까 이메일이 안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아, 역시 당연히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오후에 보니까 다미끼에서 이메일이 와 있더라고요. 이메일을 보니까 지금 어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냐, 그리고 연락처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혹시 되는 건가 했는데, 제가 아직은 어, 유튜브 채널 시작 안 했다. 하지만 올해 퇴사까지 했고 지금 아마존까지 날아가는 건 저한테 굉장한 결단이 있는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연락처를 드렸어요. 드렸는데 연락을 좀 기다리다가 한 오후가 시간이 좀 더 지난 다음에 어떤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전화를 받으니까 거기 본부장님께서 저한테 이메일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정말 감사하다고 하면서 제가 왜 전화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제가 왜 아마존 가려고 하는지 이런 아마존 얘기를 하니까 그 본부장님도 십 년 전에 아마존 갔다 온 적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본부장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아마존 낚시가 어땠는지, 저도 사실 이 년 반 전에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낚시 경험이 어땠는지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재밌게 좀 얘기를 하고 이렇게 대화가 되니까 그 본부장님께서 혼자 가는 거냐 알아서 준비해서 가는 거냐 물어보시길래, 아, 그렇다, 제가 이거 다 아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없는 지인도 만들어서 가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어우, 젊은 친구가 이거 아주 열정적으로 하는 게 보기 좋은 것 같아서 이제 지원을 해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그날 너무 기뻤죠. 올해 가장 기쁜 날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수요일에, 어, 월요일날 약속을 잡고 수요일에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통화하실 때는 막, 어, 그때 당시에 아마존에 제품 개발권이 있어서 직접 낚시 다녀오신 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막 그때 만들었던 뭐 로드도 있었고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제가 막 좀 괜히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한 루어 한 뭐 한 다섯 개? 협찬 받을 수 있으면 감사하겠다 했는데 막 옷 사이즈도 물어보시고 막 그러셔가지고 지금 막 뭘 얼마나 주실지 몰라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있는 상태예요. <laughs> 괜히 좀 설레발일 수도 있지만 여튼 제가 거기 가서 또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드디어 다미끼 크래프트 본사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안양의 동일 테크노타운인데 여기 보면은 B동에 다미끼 크라프트가 있어요. 어쨌건 한번 그럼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미끼 크라프트가 오 층이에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층에 내립니다. 이백오십사 호가 여긴가? 오, 여기 있다. 다미끼 크라프트. D가 안 보이는데? 오, 여기 막 물류창고처럼 돼 있네. 웜들도 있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웜들도 있고. 오, 신기해요. 처음 와봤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그 김민경 본부장님 찾아왔는데요.
아, 저쪽 끝이거든요.
아, 어디 끝이요? 완전 끝에요?
네.
어디, 어디 완전 끝에요?
저기 지금 문 열어놓은 데 있죠?
저기, 저기 뒤에요?
네, 조금 더 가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짜잔. 김민경 본부장님을 찾아서 지금 티비는 사랑을 싣고 뭐 이런 <laughs> 프로그램 하는 것 같아요. 여긴가? 좀 더 가야 되나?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서 더 말리 가야 된다고 알려주셨어요. 아, 이 층을 거의 다 전부 다 쓰시는 건가? 여긴가? 오, 저기 다미끼 크라프트가 저기 보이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저 윤현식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혹시 김민경 본부장님 되세요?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먼저 식사부터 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에 알앤디 쪽 혼자 계세요 지금? 아니면 딴 분들 식사하러 가셨어요?
아, 예, 딴 분들은 식사 먼저 하러 가셨고 저희 좀 기다리고 있었죠.
예. 아, 다미끼에 그러면은 요 알앤디 쪽에는 사람이 몇 명 정도 있으신 거예요? 알앤디 파트에는?
여기서 저 혼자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아, 그럼 전문가시겠네요. 루어에 대해서 완전히. 루어.
뭐, 예, 제가 하는 쪽에서는
<laughs> 네. 아, 전층 다 쓰는 거죠?
아니, 아니, 여기랑 저기 끝에만.
아, 그래요?
예, 저기 이백 평, 여기 팔십 평.
아, 이 본사에 찾아온 사람들 있나요?
본사는 저기 여기서 차로 예, 오 분?
아, 본사가 아니구나. 아, 아, 물류센터.
여기는 물류센터고.
뭐 좋아하세요?
아무거나 다 잘 먹습니다.
아, 네.
덩치가, 덩치를 보시면. <laughs>
아니, 저- 저는 이제 누구 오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갔었는데 제가 다녀보니까 그냥 그분들이 자주 가는 식당 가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아, 본부장님은 다미끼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십 년.
본부장이면은, 예, 이십 년이요? 오, 이십 년. 처음부터 그러면 낚시 회사 쪽에 조구 회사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첫 직장, 정확하게 첫 직장은 아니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미리, 저는 좀 미리 회사를 좀 알아봤어요.
네. 예, 예.
예, 예, 저, 저 학교 다니면서 이제, 예, 일을 시작을 했고, 예,
대학교 다니실 때요. 예. 어. 아, 이미, 어, 뭐 전공하셨어요? 전공을?
공업 디자인, 예, 제품 디자인, 제품 디자인, 예, 예.
공업 디자인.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디자인 쪽으로 알앤디 쪽 하시고.
제품 디자인 쪽으로 일단은 들어왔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불모지였거든요.
예. 아, 예, 그죠. 물론 몇 년도죠? 그 이십 년 됐으면은. 뭐 한 딱 이천 년도였겠네요.
이천 년도.
그때 제가 오 학년이었는데, 예, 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laughs> 오 학년이었는데, 오 학년 때 낚시를 시작했어요. 제가 그때 이제 밀양에 리틀 배스라고 그 클럽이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희 외삼촌이 그때 낚시를 했는데, 저를 데려가줘가지고, 그 삼촌 친구가 거기 총무였나 그러셔가지고, 그때 낚시 처음 접했어요.
음, 음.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낚시왕 강바다라는 그, 예, 그 만화도 유행하고 해가지고 그랬거든요.
네, 네.
예.
음, 음.
근데 그때부터 일을 하셨다니까 완전히 남다르시네.
어, 바쁘지.
미국을 그래도 좀 잘 아시네요.
아, 저는 거기 지사를 일단은 지사장으로 이제 칠 년 근무하다가, 예, 캘리포니아 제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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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지사장이요? 오, 대박. 어, 예. 다, 예.
다미끼,
제 프로들 영상은 보거든요, 가끔씩.
예.
예. 어, 대박인데요.
그래가지고 거의 칠 년 있다가 나올 때쯤 오렌지 카운티 쪽으로 사무실을 이동해 놓고, 예, 들어왔죠.
네. 네. 어, 네. 아, 대박인데요.
예, 일 년에 한 번씩 가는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네, 그죠, 그죠. 그래도 제가 인터넷 보니까 그 대회들을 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예, 미국에 다 하더라고요, 대회는.
네, 미국은 하죠. 예.
그래서, 아, 신기하다. <laughs> 이, 이 막, 코로나.
그러니까 소규모 토너먼트들은, 예, 안 하는 데도 있는데 일단은 메가급들은 일단 꼭 해야 되는 것들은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군요. 어.
네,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어, 돌아가야지 돈이 발생되니까.
아, 그죠, 그죠. 근데 아웃도어는 오히려 이제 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밖으로 도니까.
예, 올해 일단은 캠핑 쪽이 엄청 부흥됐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한국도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거에 이제 낚시 쪽도 이제 아웃도어 쪽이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코로나 약간 좀 수혜 분야인 것 같아요.
아이고. 예. 네, 그러니까요.
예.
맛있는데요, 여기?
음.
아, 감사합니다. 낚시는 근데 원래 좋아하셨나요?
원래는 안 좋아하죠.
아, 그래요? 어.
아, 좋아, 안 좋아한다는 표현보다 몰랐죠.
근데 언젠가부터는 좋아하게 되신 거예요?
음.
음. 저는 막 낚시를 떠나서도 그냥 뭐 생명체 잡고 그런 게 재밌어요, 저는. 제가 뭐 낚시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거 자체 재미를 느껴서.
어, 원래는 <clears throat> 낚시를 그닥 좋아하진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brazil 갔다 오면서 이제 낚시가 좋아졌어요.
아, 그러세요?
예.
brazil에서 특별히 뭐, 뭐가 좋으셨어요? 재밌으셨나요?
일단은 바다 낚시.
아, brazil에서 바다 낚시 하셨어요?
음.
아, 어디서요?
인정적으로 거기가 이나벨라라는 섬이 있어요.
이나벨라요?
예.
예.
상파울로에서 한 네 시간?
어, 예.
네 시간인가 여섯 시간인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치면 나올 거예요.
네. 음.
이나벨라라는 이제 섬에 그 brazil 대표님이 일정을 좀 빡빡하게 해서 바다 낚시 삼 일, 그다음에 아마존 낚시를 일주일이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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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존 깊이 들어가셨어요?
일단 모선이 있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작은 집.
예, 뒤에 이제 보트, 양식 보트 일곱 대 딱 싣고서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낚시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그 조행기를 읽어봤어요. 그 조홍식 박사님인가 그 루어낚시 입문인가 책도 쓰시고 아마 그분이 쓰신 글을 읽어봤던 것 같은데 진짜 모선이 있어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타고 다니면서 지류로 막 장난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얘기 들어보니까.
음.
저는 그렇게는 안 해봤고 저 기회가 되면 이나벨라도 한번 가볼게요. 예. 저 이나벨라라는 섬에서 낚시가 유난히 좋으셨던 거예요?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다?
일단 낚시업체다 보니까 배스, 안동 배스 낚시를 가든 무슨 낚시를 가든 전투적으로 해요.
예. 네.
안 먹고 안 자고
어, 그러니까요. 연구를 하셔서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진짜 좋아서.
그냥 낚시를 낚시하는 것만으로 전투적으로 해요.
아, 음,
그러니까 처음에 입사해가지고 그게 너무 좀 안 좋았던 기억이죠.
예. 아, 시, 힘드셨구나. 아, 그죠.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내면서 이제 하는 낚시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뭐 꼭 가야 될 때만 이제 움직이는 방식이었는데, brazil에 가니까 오 년 차 때인가?
응,
brazil 이제 가니까 잘 먹고 환경 멋있고 그리고 또 나오면은 또 사이즈 되고, 그래서 바다 멀미가 되게 심하거든요.
음, 네,
배 멀미가.
네,
음, 그때도 멀미가 되게 심했는데 그게 잊혀질 정도로 예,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재밌으셨구나. 음,
그리고 이제 마나우스 들어가서 마나우스에서 비행기 타고 경비행기 타고 또 네 시간 아마존으로 들어가서 예.
아, 그러세요? 장난 아닌데요?
어.
잡은 어종이 막 어떻게 됐어요? 보통 뚜꾸날에 그 피콕 배스셨어요?
초코날레가 메인이었고요.
네.
초코베이스. 나머지는 그냥
막 낚시꾼들 아마존의 꿈의 고기 하면은 그 골든 도라도 혹시 아세요?
음, 음,
어, 그거를 막 사람들이 꿈으로 꼽더라고요. 막 낚시를 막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음, 음. 아마존 자체가 꿈의 필드예요.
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제가 버킷리스트였어요. 낚시 해보는 게.
음. 그리고 성경에 불기둥, 물기둥, 만나기둥 막 나오잖아요.
네. 네?
성경에.
아, 불기둥물. 예.
그래서 나는 그게 그 시절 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마존 가서 봤어요.
뭘요?
불기둥, 물기둥.
뭐, 뭘, 뭘 보신 거예요?
소나기가 내리는데 기둥처럼 만들어져요.
네, 아. 네, 스코리, 스코리 팍 그런 거네.
불기둥은 물기둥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번개가 막 치면서 불꽃처럼 보여요.
네. 어, 아, 그걸 불기둥이라고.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디, 어디서요?
아마존에서 낚시하고 있으면은 불기둥이랑 물기둥이, 예, 이삼십 개가 막.
아. 아, 그러게요? 주변에? 그 위험하지 않나요?
예?
위험하지 않나요?
불기둥 위험하죠. 번개 막 치니까.
네, 네.
근데 물기둥은 비가 쏟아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처음에는 무서우니까 도망다녔는데 나중에 쫓아다녀요.
네.
시원하니까. <laughs> 그냥 비 맞으면서.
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장관이 장관.
우기 때 가셨나봐요.
건기 때 갔죠.
아, 그래요?
건기 때 가야지 물이 빠져가지고 지류가 생기고, 지류가 생겨야지 낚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니까, 그니까요. 네, 저도 그렇게는 알고 있는데 평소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나요? 저는 제가 갔을 땐 비가 한 번도 안 와가지고.
매번 오진 않고요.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낚시를 했으면은 한 두세 번 정도?
응. 어, 꽤 많이 오네요.
예.
왜 내가 갔을 때 안 왔지? 어. 아, 저는 맞다. 우기가 시작할 때쯤에 갔어요. 근데 비가 안 왔었어요.
어, 저 갔을 때는 건기였고요.
네.
저, 저, 저 때도 그 주가 지나고 나면 이제 우기 시작된다고 했을 때 같거든요.
음. 아, 그러면 한 지금쯤이겠네요, 거의.
아, 지금쯤 갔어요.
어.
예.
저 그것 때문에 부랴부랴 빨리 가기로 한 거거든요. 아저씨가 그 낚시가 시월 말부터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그때가 가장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부랴부랴 그냥 짐 싸가지고. 아, 그 제가 저번에는 그 투쿠나리를 못 잡았어요. 아무래도 우기기도 하고.
낚싯대는 뭐 준비하셨어요?
제가 지금 있는 거는 갖고 가도 투쿠나리가 제가 못 잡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은 미디움 아니면 미디움 라이트가 집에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절대 안 되고, 릴은 이천오백 원대가 있는데 거기에 한 십오 파운드, 이십 파운드짜리 감아가지고 릴만 들고 가고 현지에서 낚싯대 하나 살려버렸어요.
네.
어차피 제가 두꺼운 낚싯대 없으니까.
음, 낚싯대도 지원해드릴게요.
오, 그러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brazil용으로 개발된 게 있어요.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는 돌려주셔야 돼요.
아, 돌려, 돌려드려야 돼요? 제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요.
네, 천천히 돌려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
한 개씩 있는 거라서 스펙당.
음.
그 brazil은 <clears throat> 배 타고 하시잖아요. 워킹이.
아니요, 이번엔 배 탈 거예요.
아, 배 타시면은 캐스팅량이 많고 빨리 이제 제압을 해야 돼요.
네. 음.
얘는 감아요.
네. 네.
물수위가 낮고 부유물들이 많죠.
아, 그래서, 아, 안 걸리도록, 안 감도록. 예.
바로 제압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배가 빳빳해요.
쎄, 예.
예. 그리고 topwater를 운영하기 때문에 앞에 팁은 살짝 살짝 먹어요.
네.
근데 짧아요.
낚시대가요? 어. 음. 보통 막 미디움 헤비나 헤비 때면 길잖아요. 그죠? 상대적으로.
음.
오, 완전 새로운 정보인데요? 근데 배 타고 하면은
음.
근데 막 완전 그런 지류 사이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그 잘 몰라가지고. 근데 그 배를 바다에서 써도 되겠죠?
그러면 두 스펙을 가져가세요. 좀 긴 거랑
네.
짧은 거랑.
음.
제일 작은 게 한 육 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거 빼고
백팔십, 네.
칠이랑 칠 점 해도 뭐 올라가서 한번 보죠.
엄청 큰데요? 칠 점 몇 대면은? 그죠?
긴 것도 있어요. 지금 바다 하신다니까.
아, 저는 예. 아, 당장 이번, 이번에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제 여정이 어디서 어떻게 끝날지 몰라가지고.
음. 일단 뭐 제품 준비한 것도 웜은 하나도 준비 안 했고요.
예, 저희 웜은 다미끼 많이 있어요.
음,
제일 많이 있어요. 그냥 컨텐츠를 찍으니까 시도해 보려고요. 사람들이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요.
왜 이 사람들 다 topwater만, 뭐 topwater만 쓰지? 아니면 하드 베이트만 쓰지? 그러니까 뭐 써보는 거죠, 직접. 어떻게 되나.
웜 좀 챙겨드릴게요.
아유, 저도 있, 있는 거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뭐 주시면 감사하지만. 다미끼가 한국에서 미국 진출한 조구업체 중에 거의 뭐 몇 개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잘 모르지만. 제가 도요는 그 예전에 배스프로샵 그 오디엠인가? 그거 해가지고 진출했던 건 제가 알고 있고, 다미끼 말고는 다른 국산 브랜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요, 도요랑 다미끼 말고는.
블랙홀.
아, 블랙홀도 한국 업체군요. 아, 블랙홀.
엔에스 블랙홀.
에스, 네, 에스 블랙홀. 아, 미국에서 괜찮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리고 뭐 그냥 계속 하시고 계시니까 선전하고 계시는 거죠.
네. 음.
그리고 디아웃도어라고 하드베이트만 만드시는 회사가 있어요.
네.
그 회사도 있고요.
어. 다미끼 미국에서 좀 잘 하고 있나요? 다미끼? 제가 시장 상황 이런 건 정확히 몰라가지고.
음, 계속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음. 워낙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크죠, 마켓이. 뭐 경쟁자도 워낙 많고.
기본 컨텐츠 개념은 그러면
낚시 및 여행.
해외 여행이네요.
네. 근데 현지인의 모습과 채집과 수렵을 담은.
음.
네.
그 나라의 법규랑 수렵 채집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국가마다 틀리다고.
네. 네, 그죠. 라이센스가 필요한 데도 있고.
예, 라이선스 필요한 데도 있고 또 뭐, 예, 뭐 하면 안 되는 것도 있고.
뭘 쓸 수 있는데 뭔데, 예.
아, 필리
네, 그죠, 그죠.
생각보다 되게 엄하게 다스려가지고 구금될 수도 있고.
네. 근데 미국만 해도 엄청 확실하게 관리하잖아요. 뭐 물론 항상 체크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네. 우리나라랑 좀 인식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아웃도어 하는 사람들의 생각 자체도 약간.
음. 지금 그거에 대한 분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점점 많아지면서
네, 더 조심해야겠네요.
분쟁이 되게 많아요.
맛있네요.
아, 다행이네요.
아, 직접 하세요?
바쁘시니까.
아, <laughs> 이렇게까지? <laughs> 이런 식당 처음 봤어요.
이십 년 됐으니까.
아, 아, 여기서 이십 년 계신 거구나. 어우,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